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 대해서 그리고 더 나아가 당시 사람들에 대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지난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당신이 우리가 기다렸던 그리스도이십니까? 물었다는 거 아니에요? 몰라서 물은 게 아니라 알면서도 확인차 물었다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본 바를 전하라고 예수님은 말로 증거 삼지 않으시고 자기의 삶으로 증거를 삼으셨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돌려 보내시면서 그리고 세례 요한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이렇게 극찬하시더라는 거예요. 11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이게 얼마나 큰 극찬입니까? 비록 세례 요한은 그리스도의 오심과 의의 심판에 대해서 오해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기는 했지만 우리가 기다렸던 그리스도 맞으십니까? 이렇게 물어보기는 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의 마음과 중심을 아시고 그를 인정해 주셨던 것입니다. 예, 저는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완벽해야 칭찬을 받는 게 아니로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은 결코 완벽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극찬을 받기는 했지만 그는 부족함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런 세례 요한을 이렇게 칭찬해 주셨고 인정해 주셨지요. 네, 완벽해야 칭찬받고 완벽해야 천국 갈 수 있다면 아마도 아무도 칭찬받을 수 없을 것이고요. 누구도 천국에 들어갈 수 없을 거예요. 완벽하지 못하지만 그래서 때로는 흔들리기도 하고 때로는 예수님 정말 나와 함께 계시는 건 맞아요? 예수님 정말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건 맞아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푸념하고 하나님 앞에 탄식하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끝까지 주님의 길을 따라 살기를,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기를 노력할 때에 주님께서는 그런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보시고 기뻐하시고 칭찬하시고 그리고 천국 백성으로 삼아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흔들리더라도 세례 요한처럼 끝까지 주님의 길 가시기를, 그래서 주님께 칭찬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가만 보면은요, 예수님은 이렇게 사람들에게 세례 요한에 대해서 세례 요한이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가장 큰 자다, 세례 요한에 대해서 칭찬하시면서 말씀을 하시는데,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가만 보시면은요, 이 말씀이 사실은 세례 요한에 대한 말씀이 아니라 사람들에 대한 말씀이로구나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왜 광야로 나갔느냐 물으세요. 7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물으십니다. 그러면서 흔들리는 갈대를 보러 나갔느냐? 당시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세례 베푸는 것을 보고 구름대처럼 몰려갔던 모양이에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몰려갔던지, 그 현상을 보고 당시의 왕이었던 헤롯이 두려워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왕이 두려워할 만큼 세례 요한에게 많은 사람들의 시선이 집중됐고요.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존경했더라고 하는 거예요. 왜? 독재자들은 그러잖아요. 독재자들은 사람이 모이는 거 싫어한다잖아요. 그 모인 군중들이 자기를 대항할까 봐. 그래서 자꾸만 사람을 찢어놓잖아요. 헤롯이 그랬던 모양입니다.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몰려가니까 저것들이 봉기를 일으키지는 않을지. 그러면서 결국에는 세례 요한을 잡아다가 구금했던 거 아니겠어요? 그만큼 세례 요한이 당시에 사람들의 인기가 많았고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풀었던 유대 지역은, 요단강 하구의 그 지역은 광야이기도 하면서 요단강에서부터 이렇게 공급되는 물로 인해서 갈대가 그렇게 무성하게 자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광야 지역이 있는 것이고 갈대 지역이 이렇게 접하는 부분이었던 모양입니다. 예수님께서 뻔히 알만한 일을 물어보시는 거예요. 너희는 왜 광야로 나갔더냐? 바람에 이리저리 흔들리는 갈대를 보러 광야에 나갔더냐? 아니지 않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세례 요한 보려고 나간 거 아니냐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또 물으십니다. 너희가 부드러운 옷을 입은 귀족들, 왕족들을 보려고 광야에 나간 것이냐?
아니지 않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너희가 세례 요한을 보려고 나간 거 아니겠느냐? 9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 대해서 말씀하시잖아요. 그런데 세례 요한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사실은 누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느냐 하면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고 광야로 몰려나갔던 그 사람들이 이제는 세례 요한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고 있느냐? 귀신 들렸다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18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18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라. 세례 요한이 낙타털 옷을 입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며 광야에 살면서 사람들에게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어요. 그래서 전에는요, 선지자가 나타났다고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세례 요한이 있는 광야로 자기들이 몰려나갔어요. 그런데 언제부터인가는 그 세례 요한의 모습을 보고 귀신 들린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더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례 요한이 뭐가 달라졌을까요? 아니죠. 세례 요한은 달라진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는 그야말로 마지막 선지자처럼 구약에 예언된 엘리야처럼 그리스도의 오실 길을 예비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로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철저하게 순종했고 끝까지 순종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달라진 게 하나도 없었어요. 그런데 뭐가 문제라고 하는 거예요? 왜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이렇게 다르게 보고 있느냐는 거예요. 전에는 선지자를 보러 나간다고 그렇게 몰려다니더니 이제는 왜 귀신 들렸다고 그렇게 비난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세례 요한을 바라보는 너희들의 시각이 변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세례 요한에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세례 요한을 바라보고 있는 너희 군중들의 마음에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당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말과 마음에 공감할 줄 모르는 사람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16절과 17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물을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그 예수님 살고 계셨던 그 시대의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비유하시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비유하시느냐? 공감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는 춤추지 않았어. 그래서 슬피 울었어요? 아, 지금 기분이 별로 좋은 기분이 아닌가 보다. 슬피 울었어요? 그런데 가슴을 치지가 않아요. 공감할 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다른 사람들의 말과 마음에 공감할 줄 모르는 이 사람들이 어떤 일을 하느냐? 그저 다른 사람들의 말에 꼬투리를 잡고 자기 마음대로 판단하고 정죄하는 자기중심적이고 교만한 모습을 보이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18절 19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예수님은 와서 먹고 마심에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뭐라는 거예요? 이런 눈으로 보면, 이런 시각으로 보면 좋은 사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와서 먹지 않고 마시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의 회개의 세례를 전파할 때에는 귀신 들렸다고 그렇게 비난하더니 예수님께서 오셔서 먹고 마시면 사람들의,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 주시니까, 그러니까 저 사람 죄인이랑 어울리는 무분별한 사람이라고 또 그렇게 비판하더라고 하는 거예요. 이래도 비판, 저래도 비판. 누구에게 문제가 있느냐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바라보는 너희들의, 사람들의 시각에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사람을 본다면 아무도 살아남지 못합니다. 완벽한 사람이 어디에 있어요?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어느 한쪽에 강점이 있으면 다른 한쪽에 약점이 생기기 마련이에요. 그렇잖아요. 완벽한 일이 어디에 있습니까? 어떤 의미에서 의미 있는 열매를 맺으면은요, 또 다른 한쪽에서는 또 다른 아쉬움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대급부로 이런 말도 하잖아요. 우리가 어떤 일에 집중을 하면 이것이 좋은 열매를 맺게 되면은요, 그 반면에 아쉬운 부분들이 생기기 마련이에요. 세상에 완벽한 일이 없고요, 세상에 완벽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부정적인 시각과 관점을 가지고 약점을 지적하고 아쉬움을 불평하는 사람은요, 이래도 문제, 저래도 문제, 다 문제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좋은 일이 하나도 없어요. 좋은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이 사람은 이래서 문제, 저 사람은 저래서 문제. 그렇죠? 여러분 가만 보십시오. 부정적인 사람은요, 세상 만사 모든 게 다 문제예요. 모든 사람들이 다 문제예요. 그냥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어야 돼요. 무슨 일도 하면 안 돼요. 가만히 있어야 돼요. 그런데 가만히 있으면 또 가만히 있나요? 안 그래요. 부정적인 사람은요, 가만히 있는 사람 보고도 또 뭐라고 그럽니다. 저 사람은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다고. 그럼 도대체 어쩌라는 거예요? 이러면 이래서 문제, 저러면 저래서 문제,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있어서 문제. 그런데 누가 그랬다는 거냐? 당시 유대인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이 얼마나 미련한 짓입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예수님께서 누구에 대해서 말씀하시느냐 하면요, 세례 요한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세례 요한이 누구예요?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과 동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복입니까? 또 여러분, 지금 예수님, 이 사람들이 누구와 같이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과 함께 살고 있어요. 얼마나 큰 복입니까? 저는 10년 전, 10년 전쯤 되나요? 김연아 선수 있잖아요. 피겨 스케이팅 선수. 그 선수가 막 세계 이렇게 대회 나가서 금메달 따고 막 이럴 때요. 야, 내가 김연아하고 같은 시대를 살았구나. 이것도 자부심이 되더라고요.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지금 그 정도가 아닙니다. 세례 요한과 같은 시대를 살고 있어요. 예수님과 같은 시대를 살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저 같으면은요, 내가 예수님과 같은 시대를 살고 있다니, 내가 세례 요한과 같은 시대를 살고 있다니 자부심이 됐을 것 같아요. 감동이었을 것 같아요. 수천 수만의 시간 가운데 내가 이 시대를 살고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가. 예수님과 같은 시대를 호흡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만으로도 은혜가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요, 이 유대인들은요, 보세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얼마나 미련해요? 그 훌륭한 세례 요한과 같은 시대를 살아가면서도요, 세례 요한의 그 요만한 뭔가 문제점을 찾고요, 트집을 잡고요, 그러면서 세례 요한 귀신 들렸다고 욕하고요. 예수님과 동시대를 살아가고 있으면서도요, 감격하지 못하고 감동하지 못하고 죄인들이랑 같이 어울리는 무분별한 사람이라고 예수님을 보면서 자기 마음대로 평가 비판하면서 불평하고 트집을 잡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미련한지요. 그런데 혹시 여러분, 우리가 지금 그렇게 살고 있는 거 아니냐는 거예요. 자꾸만 다른 사람들에게서 문제점을 찾고 트집을 잡고, 이 사람은 이래서 문제, 저 사람은 저래서 문제, 이 일은 이래서 문제, 저 일은 저래서 문제. 여러분, 우리가 칭찬하고 격려하고 인정하지 못하고 오히려 자꾸만 불평하고 원망하고 트집을 잡고 있는 이 유대인들과 같은 그런 지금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 아니냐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문제는 다른 사람들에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너희가 광야로 나갈 때 선지자 보려고 나갔던 거 아니냐. 그 선지자를 보지 않았느냐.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를 통하여 회개의 세례를 받지 않았느냐. 감격하고 기뻐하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지. 왜 이제 와서 세례 요한 보고 귀신 들렸다고 말하느냐. 세례 요한 보고는 귀신 들렸다고 그러더니 이제는 또 왜 나에게 죄인들의 친구가 되었느냐고 또 왜 그렇게 비판하느냐. 어떻게 하라는 거냐.
사람들은 문제를 삼고 사람들에게서 문제를 삼고 변명하는 것은 쉽습니다. 그렇죠? 딱 보면 문제가 보여요. 아, 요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했으면 더 좋은데. 사람들을 딱 보면요, 아쉬운 점, 단점들이 딱 보여요. 아, 저 사람은 이게 단점이구나, 이게 약점이구나. 예, 사람들을 문제 삼고 그리고 어떤 일에서 문제를 트집을 잡는 것은 쉬워요. 그런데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행복하지 않아요. 사람들에게서 약점을 쉽게 찾아내고 일에서 문제점을 쉽게 찾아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도 어떻게 보면 은사더라고요. 안 보이는 사람이 있어요. 다 그냥 잘했대. 그러면 어떻게 성장해요? 그렇죠? 교회 왔는데 아무 문제점이 보이지 않아요. 아니, 떨어져 있는 쓰레기도 좀 보여야 그래야, 그렇죠? 그래야 그거 주워서 좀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쓰레기가 안 보이는 사람이 있어요. 청소할 줄을 몰라요. 정리할 줄을 몰라요. 지저분한 채로 둬요. 아, 그것도 문제지요. 쓰레기가 떨어져 있는 쓰레기가 보이는 것도 은사더라고요. 지저분한 거 보이는 거 그것도 은사더라고요. 그런데요, 그 은사를 선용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는 줄 아십니까? 다른 사람 탓하지 않아요. 누가 청소했어? 이러지 않아요. 그 은사를 선용하는 사람은요, 쓰레기가 떨어져 있네, 지저분하네? 그러면은요, 그거 내가 가서 조용히 갖다 버려요. 다른 사람의 약점이 보이고요, 다른 사람의 부족함이 보이는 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니더라고요. 탁월한 시각이고요, 관점일 수 있겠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다른 사람의 연약함을 자꾸만 문제를 삼을 때 그 사람은 그 좋은 시각과 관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행복하지 않아요. 그렇죠? 늘 불평해요. 늘 원망해요. 그리고 뭐라고 말하는 줄 아십니까? 나는 맨날 이런다고. 그렇죠? 내 주변에는 맨날 이런 사람밖에 없다고. 내 주변에 어떻게 똑바로 된 사람이 하나도 없다고.
불행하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다른 사람을 책망하고 다른 사람을 핑계대고 다른 사람들을 원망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문제점을 찾는 사람들은요, 아파도 행복하더라고요. 그래, 아이 뭐 사람이 다 그렇지. 아, 왜 내가 이렇게 사람을 바라보는 관점이 이렇게 부정적이지? 아, 나는 왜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일을 해놓은 걸 보면 이렇게 마음에 들지 않지? 아, 내 안에 뭐가 문제가 있나? 내 안에서 문제점을 찾는 사람들은요, 아프긴 아파요. 아, 나는 왜 이렇게 부정적인 사람일까? 그런데 아프긴 아파도요, 행복하더라고요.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일할 줄 알고요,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 알고요, 다른 사람들의 장점을 볼 줄 알고요. 아, 저 사람은 저런 약점이 있지만 이런 강점이 있구나. 여러분, 하나님께 마음을 맞추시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여러분들에게 보내신 그 뜻을 헤아리시고 그들과 합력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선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들의 연약함이 보일지라도, 다른 일들에 뭔가 부족함이 보일지라도 그렇게 하느라고 수고한 사람들의 수고를 생각해 보세요. 그래, 이 정도 한 것도 어디냐. 이 정도 한 것도 어디냐. 완벽한 사람이 어디냐. 그리고 칭찬해 주십시오. 격려해 주십시오. 축복해 주십시오. 아쉬움이 보이시거들랑 여러분들이 거들어 주십시오. 아, 요거는 내가 이렇게 도와주면 더 좋겠네. 예. 그렇게 우리가 합력하고 마음을 맞추어 갈 때에 우리 마음이 행복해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선을 이루어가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는 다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부족한 사람들이 함께 합력하고 함께 서로를 보듬어 가면서 주님 맡겨주신 사명 이루어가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